코로나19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신규 확진자 수는 430명으로 이틀째 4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백신에 이어 얀센, 모더나 백신도 국내에 속속 도입되는 가운데 백신 접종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각종 혜택이 내일부터 본격 제공됩니다. 보도에 이은성 기자입니다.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430명으로 이틀째 400명대를 이어갔습니다. 확진자 수는 전날보다 50명 줄며 63일 만에 가장 적었습니다. 발생 경로를 보면 국내 발생은 411명, 해외 유입 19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129명 등 수도권이 266명으로 전체 국내 발생의 64%를 차지했습니다. 비수도권에서는 대구 31명, 부산 16명 등 모두 145명이 감염됐습니다. 전국적으로 유흥가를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이 잇따르는 가운데 각 지자체들은 거리두기 단계 상향 등 방역수칙 강화에 나섰습니다. 백신 1차 접종자는 540만 명을 넘어서며 인구 대비 접종률은 10.5%를 기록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백신에 이어 이번 주에는 얀센, 모더나 백신이 국내에 속속 공급됩니다. 오는 5일에는 미국이 우리 군에 제공하기로 한 얀센 백신 101만 2,800명분이 국내에 들어옵니다. 얀센 백신은 한 번만 접종하면 되고 남아공 등 변이 바이러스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접종 대상자는 30세 이상 예비군과 민방위 대원 등 군 관련 종사자 370만여 명으로 내일부터 접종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모더나 백신 2만 7,500명분도 내일 낮 인천공항에 도착합니다. 모더나 백신은 다음 달 중순 30대 미만 의료기관 종사자들에게 접종될 예정입니다. 백신 도입에 속도가 붙는 가운데 백신 접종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각종 인센티브도 내일부터 제공됩니다. 백신을 한 번만 맞아도 현재 8명까지로 제한된 직계가족 모임에 인원 제한 없이 참석할 수 있게 됩니다. 어르신들의 경우 복지관과 경로당 등 노인복지시설 이용의 선택권도 넓어집니다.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에서도 환자나 면회객 중 한쪽이라도 접종했다면 대면 면회가 가능해집니다. 정부는 백신 접종자에게 국립공원, 휴양림, 공연장 입장료 할인 면제 혜택이나 우선 이용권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TBS 이은성입니다.